청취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민수기 이십칠 장, 또 시편 칠십, 칠십일 편, 이사야 십칠, 십팔 장, 그리고 베드로전서 오 장, 어, 이 네 가지 본문을 좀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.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눌 주제는 바로 우리의 기업이신 하나님 그리고 그 백성의 삶인데요. 이게 그냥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신다, 뭐 이런 차원을 좀 넘어서요. 이 말씀들이 우리가 누구인지, 또 뭘 소망해야 하는지, 음, 그리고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산다는 게 뭔지 여기에 대한 아주 놀라운 통찰들을 줄 겁니다. 자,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? 첫 이야기는 민수기 이십칠 장이에요. 여기 보면 슬로프핫의 딸들이 나오는데 이 여성들이 모세에게 나아가서 가문의 기업을 요구하잖아요. 이게 당시로서는 진짜 엄청 파격적인 행동이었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단순한 뭐 재산 요구 이걸 넘어서는 어떤 절박함 같은 게 느껴지지 않나요?
네, 맞습니다. 그건 그냥 땅 달라는 요청이 아니었어요. 뭐랄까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해서 우리도 이 약속의 땅에서 당연히 우리 몫이 있다, 이렇게 주장하는 아주 그 담대한 믿음의 표현이었죠.
근데 여기서 진짜 놀라운 건 하나님께서 그래, 그 딸들 말이 맞다 이렇게 바로 인정해 주셨다는 거예요. 심지어 그 자리에서 상속에 관한 법까지 새로 만드셨어요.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이냐면.
와, 바로 인정을 해주셨군요.
네, 그리고 이걸 좀 더 큰 그림, 그러니까 하나님의 전체 구원 역사 안에서 보면요. 그냥 옛날 법이 바뀐 이야기가 아닌 거죠. 어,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남자든 여자든 뭐 혈통이나 신분에 상관없이 누구나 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상속자가 될 거다. 이걸 미리 보여준 사건, 일종의 그림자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. 갈라디아서 말씀처럼요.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의 진짜 기업이시니까 우리가 그분 안에서 이렇게 담대하게 구할 수 있다. 이걸 보여주는 거죠.
아, 그렇군요. 시대를 정말 앞서간 사건이었네요. 와. 자, 그럼 다음으로 시편 칠십 편하고 칠십일 편을 보면 분위기가 확 달라지는데요. 칠십 편은 엄청 짧고 다급해요. 하나님, 빨리 좀 도와주세요. 이런 외침이고, 칠십일 편은 이제 좀 나이가 드신 시인이 평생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, 그분께 소망을 두면서 드리는 그런 고백이잖아요. 이 두 시편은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는 삶에 대해 뭘 보여주는 걸까요?
네, 이 두 시편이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고 사는 삶의 어떤 실제적인 모습, 그 양면을 아주 잘 보여줘요. 그러니까 도움이 정말 절실할 때 그때 하나님께 막 부르짖는 모습, 또 인생의 어떤 황혼기에서도 여전히 하나님만이 내 소망이십니다. 이렇게 고백하는 모습, 둘 다 중요하다는 거죠. 중요한 건 이렇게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요. 하나님을 붙들고 찬양하는 그 삶 자체가 어, 세상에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은혜를 드러내는 강력한 증거가 된다는 점이에요.
아, 그 삶 자체가 증거가 된다. 네, 그 말씀이 참 와닿네요.
자, 이번에는 이사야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십칠 장에서는 다메섹 또 북이스라엘 이런 인간적인 힘을 의지했던 나라들이 결국 망할 거다 이렇게 경고를 하는데요. 근데 바로 다음 장인 십팔 장에서는 진짜 놀랍게도 저 멀리 있는 구스, 그러니까 지금의 에티오피아 사람들이 예물을 들고 하나님께 나올 거라는 예언이 나와요. 이 대비가 좀 극적이지 않나요? 이게 뭘 의미할까요?
이 대비가 정말 흥미롭죠. 십칠 장에서는 인간의 교만이나 뭐 의지할 만한 자원들이 결국엔 다 헛되다 이걸 보여주고요. 근데 바로 이어서 십팔 장에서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이스라엘이라는 특정 민족을 넘어서 온 세상으로 확장될 거라는 어, 그런 놀라운 비전을 제시하는 거예요. 여기서 핵심은 이거죠. 하나님만이 진짜 피난처고 참된 기업이시다. 그런데 그 기업은 이스라엘만을 위한 게 아니라 모든 민족에게 열려 있다. 이거예요. 구스 사람들이 돌아온다는 건 바로 이 복음의 보편성, 이걸 미리 보여주는 또 다른 예표인 셈이죠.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의 큰 그림을 살짝 보여주는 겁니다.
그렇군요. 와, 하나님의 시야는 처음부터 온 세상을 향하고 있었던 거네요. 자, 마지막으로 베드로전서 오 장입니다. 여기서는 교회 리더들한테 겸손하게 양무리를 돌보라고 권면하고 또 모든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이렇게 말하잖아요. 그리고 정말 유명한 말씀이죠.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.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시기 때문이다. 이 말씀이 오늘 주제랑 어떻게 딱 연결이 될까요?
네, 바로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책임지시는 분, 즉 우리의 기업이 되신다는 것을 가장 실제적으로 적용해주는 부분이에요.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의 궁극적인 기업, 내 모든 필요와 미래를 책임지시는 분이라는 걸 내가 진짜로 믿는다면 자연스럽게 나오는 삶의 태도가 바로 겸손, 그리고 맡김이라는 거죠. 그분의 그 능하신 손 아래서 나를 낮추고 내 삶의 그 무거운 염려들, 걱정거리들을 그분께 그냥 온전히 다 맡겨드리는 것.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은 백성이 마땅히 살아야 할 삶의 방식이다. 이렇게 베드로가 강조하는 겁니다.
와, 오늘 살펴본 이 네 본문들이 다 다른 이야기 같은데 결국 하나님은 우리의 기업이시다 이 하나의 주제를 향해서 각기 다른 각도에서 빛을 비춰주고 있었네요. 정말 놀랍도록 일관성이 있어요.
맞습니다. 그 슬로브핫 딸들의 담대한 요구에서 보았던 그 믿음 있죠. 또 시편 기자의 그 절박한 의탁과 변함없는 찬양. 그리고 이사야를 통해서 본 그 모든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넓은 마음. 마지막으로 베드로가 권면했던 겸손한 순종과 맡김까지. 이 모든 모습들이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영원한 기업을 받은 자들, 바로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걸 보여줍니다.
네, 정말 기억해야 할 것 같아요. 하나님은 약속하시고 그 약속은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라는 사실 말이죠.
자, 이제 마지막으로 청취자분들께 질문 하나를 좀 던져드리고 싶습니다.
하나님이 당신의 궁극적인 기업이심을 정말로 믿는다면 오늘 당신의 삶에서 그분께 온전히 맡겨드리면서 좀 이전과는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아야 할 염려 혹은 어떤 열망은 무엇일까요? 이 질문을 오늘 하루 또 이번 주간 마음속에 한번 품고 가시면 좋겠습니다.